몇 시야 지금?
10시 6분입니다.
6분? 와우.
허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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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덕.
진짜 허덕허덕이네. 아, 정말 열심히 달려왔는데.
무리한 일정의 대명사 가봅시다.
<laughs> 아, 오늘은 정말 무리수긴 무리수야. 아, 뭐지? 아이고. 와우.
한 마리. 한 마리.
8월 28일 목요일 33차 경주마 주행심사 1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서울경마공원 현재 맑은 날씨에 함수율 11% 다습주로 상태입니다. 8번 스틸플레이는 휴양마, 12번 발더스 드래곤은 연습주행이고 나머지는 신마와 심사 지정마들입니다. 초반 빠르게 선두에 나선 2번 라운더 플루마, 463kg의 체중, 국산 2살짜리 암말, 인디밴드와 라운 가람의 자마입니다. 2권으로 따라붙는 1번 위즈윈, 463kg의 체중, 미국산 2살짜리 수말입니다. 외곽의 6번 레드 동백이 3위권입니다. 3등급까지 활동한 부경 하늘질주의 모계 형제마로 2살짜리 암말, 마체중 504kg입니다. 직선줄에서 선두 유지하고 있는 2번 라운더 플루마, 안쪽에 5번 루프톱 걸음 좋아지고 있습니다. 루프톱 487kg의 체중, 미국산 2살짜리 수말입니다. 외곽에서 1번 위즈윈이 3위권 위태로운 가운데 한가운데 8번 스틸플레이 걸음 살아나고 있습니다. 국산 3등급의 말로 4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온 5살짜리 수말입니다. 5번 루프톱, 2번 라운더 플루마, 8번 스틸플레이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